원피스 전투력 순위 top 이십오. 십오 위는 해적왕의 오른팔 레일리가 선정되었습니다. 레일리는 전성기 시절을 기준으로 사실상 사왕에 준하는 강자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레일리는 과거 이스트블루의 한 마을에서 로저에게 동료 제의를 받았고, 로저와 레일리는 세상을 뒤집어버리기 위하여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로저와 레일리는 우여곡절 끝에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고 라프텔에 도달한 이후 원피스를 찾아내며 그야말로 세상을 뒤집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캐릭터는 자신들의 첫 만남을 회상하며 아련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독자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기도 하였습니다. 레일리는 로저가 처형된 이후 그야말로 한량과도 같은 삶을 살았으며 결국 해군에게 포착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해군 측에서도 레일리를 잡는 것은 득보단 실이 컸기에 굳이 레일리를 터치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이때 거프가 레일리를 흰수염급으로 평가하며 레일리의 평가가 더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레일리는 샤본디 제도에서 노쇠하고 오랜 기간 전투 경험이 없는 상태로도 해군대장 키자루를 막아서는 모습을 연출하며 폼은 일시적이더라도 클래스는 영원하다는 것을 입증하며 자신이 왜 전설의 해적이라고 불리는지 증명하였습니다. 이십사 위에는 금사자 시키가 선정되었습니다. 시키는 과거 록스해적단 출신이었으며 록스해적단이 붕괴된 이후 금사자 해적단을 설립하였고, 시키는 대두목이라고 불리며 바다를 지배하며 로저 흰수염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키와 로저는 에드워에서 격돌하게 되었고 훗날 이 전투는 에드워 해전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 시작 이전에 시키가 로저에게 자신의 수하가 되라고 제안했으나 로저는 시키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하였고 결국 두 해적단은 맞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한수위의 실력과 행운을 겸비하며 시키에게 승리를 거두었고 금사자 해적단은 괴멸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시간이 흘러 로저는 해군에 자수한 뒤 공개 처형당하였고 시키는 로저가 자신이 아닌 다른 인물에게 죽었다는 것을 납득할 수 없었기에 홀로 마린포드를 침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키는 단신으로 해군 수천 명을 무찌르는 모습을 보이며 해적왕의 라이벌다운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해군 측에서도 시키의 행포를 두고 볼 수는 없었기에 당시 해군의 최고 전력이라고 불렸던 거프와 센고쿠가 시키를 잡기 위해 출격하였고 시키는 거프와 센고쿠를 동시에 상대하면서도 반나절이나 버텨냈으며 마린포드의 절반을 박살내버릴 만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십삼 위에는 전 사왕 빅맘이 선정되었습니다. 빅맘은 소울소울 열매의 능력을 활용하여 호미즈를 만들어 전투에 활용하며 빅맘의 호미즈 중 가장 성능이 좋은 호미즈인 나폴레옹 제우스 프로메테우스는 개개인이 자연계 악마 열매 능력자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소울 포커스를 활용하여 상대의 수명을 강탈하기도 하며 호미즈와 자신의 힘을 연계하여 각종 기술들을 사용하여 전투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소울소울 열매의 능력을 활용하여 신체 강화 회복 등을 사용하며 자신의 내구성을 보완해주기도 하기에 빅맘은 열매 활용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빅맘은 로우키드와의 대결이 시작되기 이전 자신의 수명을 바쳐 거대화를 하였고 신체 능력과 전투력이 이전보다 더 상승한 듯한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빅맘은 자신에게 겁을 먹은 상대의 수명을 강탈해갈 수 있으며 원피스 세계관의 대부분의 인물들이 사왕 빅맘의 앞에서 겁을 안 먹을 리가 없기에 빅맘은 무수히 많은 인물들의 수명을 강탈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빅맘은 패왕색 패기를 다룰 수도 있는 인물이며 무장색 패기와 견문색 패기를 잘 다루는 올라운더이기도 합니다.
이십이 위에는 마리조아를 습격했던 고대왕국의 유산 고대 로봇이 선정되었습니다. 고대 로봇은 과거 공백의 백년 당시 존재했던 당대 최고의 과학력을 지닌 고대왕국에서 제작된 로봇으로 추정되며 조이보이와 함께 세계정부에 대항한 조이보이의 동료로 추정됩니다. 고대 로봇은 거인족을 아득히 상회하는 크기를 지녔으며 화염 속에서도 전혀 제약을 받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고대 로봇은 과거 성지 마리조아를 급습하여 성지 마리조아를 불바다로 만들었으며 천룡인들을 위협하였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이후 천룡인들은 고대 로봇을 폐기하라고 명령했으나 고대 로봇에 흥미를 느낀 베가펑크가 에그헤드 섬에 고대 로봇을 봉인했고 이후 루피가 에그헤드 섬에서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며 해방의 드럼이 울려 퍼지며 고대 로봇이 다시 세상에 강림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위에는 밍크종의 조상 즈니샤가 선정되었습니다. 즈니샤는 과거 팔백 년 전 이상부터 존재하던 고대 코끼리로 매우 거대한 크기를 자랑하는 캐릭터입니다. 즈니샤는 천 년 이상을 살아온 밍크족의 살아있는 조상이며 키가 삼십오 킬로미터나 되는 말도 안되는 크기를 자랑하는 인물입니다. 그렇기에 즈니샤는 별다른 기술 없이 자신의 코만 휘둘러버려도 섬이나 함선 하나가 개박살나며 사왕 최고 간부 잭에게 치명상을 입힐 만한 위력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잭의 함선의 무차별적인 공격을 받고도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는 맷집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즈니샤는 과거 어떠한 죄를 저질러 평생 걸어다녀야 하는 벌을 받았으며 이 벌을 내린 인물이 아직 누구인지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즈니샤는 공백의 백년을 살아온 인물이며 조이보이의 동료처럼 묘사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즈니샤는 루피가 구백 년 만에 조이보이 이후 최초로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각성하자 꽤나 흥분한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위에는 전군 총수 콩이 선정되었습니다. 콩은 센고쿠 이전 해군의 원수이며 로저와 흰수염이 바다를 지배하던 시기에 해군을 이끌어갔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거의 백 살이 다 된 인물이기에 사실상 활약하는 것이 불가능하며 현역으로 뛸 수 있는 나이도 아니기에 세계정부의 전군 총수가 되어 세계정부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도 외형상으로는 정정한 모습을 하고 있으며 거프보다도 더욱 피지컬이 거대한 모습과 엄청난 양의 근육을 자랑하는 것으로 보아 콩은 리즈 시절에는 매우 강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해군의 원수직을 수행한 인물을 보며 최소한 해군대장 이상의 무력을 가진 이들 뿐이었기에 해군 원수에 올랐던 콩 역시 해군대장보다는 당연히 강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콩은 해군에서 은퇴한 이후 세계정부 휘하의 모든 군을 통솔하는 전군 총수가 되었으며 하계인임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천룡인을 상회하는 지위를 누리고 있기에 이 부분을 보면 콩이 얼마나 대단한 인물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십구 위는 신의 기사단 총사령관 갈링이 선정되었습니다. 갈링은 신의 기사단의 총사령관이며 갓벨리에서 활약한 황제이기에 사왕과 견주어도 전혀 밀리지 않은 강자입니다. 갈링은 피그랜드 가문의 인물이며 천룡인 중 한 명인 인물입니다. 그리고 갈링은 천룡인을 심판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인물이며 세계정부의 최후의 보루로 추정되는 신의 기사단을 이끌어가는 신의 기사단의 총사령관입니다. 또한 갈링은 과거 갓벨리에서 활약했던 인물이며 갓벨리의 황제라고 불렸던 인물이며 로저, 흰수염, 록스, 거프 등의 강자들과 겨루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갈링은 칼을 차고 있으며 신의 기사단 단장이라는 위치와 과거 갓빌에서 활약한 강자라는 점을 감안하며 무력이 상당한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갈링은 새턴을 대신해 오로성이 되었기에 작중 위치상으로도 약할래야 약할 수가 없는 인물입니다. 십팔 위는 해군 원수 아카이누가 선정되었습니다. 아카이누는 해군 원수로 승진한 이후 더 강해졌을 것으로 추정되며 사왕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을 만큼 강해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강자입니다. 아카이누는 전 해군대장 중 한 명이자 현 해군 원수입니다. 아카이누는 대장 시절부터 두각을 드러냈던 인물이며 구 삼 대장 중에서 사실상 제일 강했던 인물입니다. 또한 해군 원수가 된 이후에는 더 강해졌다는 언급이 나왔기에 현 시점 아카이누는 사왕과 견주어도 밀리지 않으며 앞서갈 가능성이 높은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카이누는 자연계 악마 열매 마그마그 열매를 복용했으며 자연계 악마 열매 능력자 중 가장 강력한 파워를 보여줍니다. 또한 흰수염에게 타격을 당하고도 마그마그 열매의 힘을 이용하여 곧바로 회복한 뒤 사왕 최고 간부들에게 압도하는 것을 보며 아카이누는 파괴력과 방해력 모든 것이 뛰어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이성을 잃은 쿠마를 단 한 방만에 제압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아카이누는 강자와의 일 대일 대결과 일 대 다수의 대결 모두에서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줄 만큼 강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칠 위에는 원피스 세계관 최초로 두 개의 악마 열매를 먹은 티치가 선정되었습니다. 티치는 어둠어둠 열매를 얻기 위하여 흰수염 해적단의 배에 잠입하였고 결국 오랜 기다림 끝에 어둠어둠 열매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정상결전 막바지 즈음에 정상결전에 난입하여 흰수염을 막타치는 데 성공하였고 티치는 흰수염을 죽여버린 이후 흰수염의 흔들흔들 열매를 스틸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모든 것을 무로 돌려버리는 어둠의 힘, 모든 것을 파괴해버리는 지진의 힘, 이제 나는 최강이다 라고 말하며 두 개의 악마 열매를 먹은 이후 자신이 세계 최강이라고 단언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둠어둠 열매와 흔들흔들 열매는 각각 자연계 악마 열매와 초인계 악마 열매 중 가장 사기적인 악마 열매로도 평가받는 열매이기에 티치는 매우 사기적인 악마 열매를 두 가지나 먹는데 성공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치는 흔들흔들 열매와 어둠어둠 열매를 동시에 먹은 이후에는 뒷수습 전쟁에서 승리하며 사왕으로 불리게 되었고 삼십구억 구천육백만 벨이라는 높은 현상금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십육 위에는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우가 선정되었습니다. 카이도우는 세계 최강의 생물이라고 불렸던 인물이며 일 대일은 카이도우지 라는 말까지 존재했던 인물이었기에 세계 최강의 생물이라는 칭호만으로 카이도우를 고평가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오다 작가님이 카이도우를 지금 당장 쓰러뜨려야 하는 적은 실질적인 세계 최강으로 불리는 남자 라고 평가했기에 설정상으로도 카이도우가 당시 세계 최강의 사나이였던 인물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카이도우는 패기, 악마의 능력, 신체 능력 등 전투에 필요한 모든 요소에서 어느 하나 부족하지 않은 모습을 연출합니다. 카이도우는 세 가지의 패기를 모두 각성했으며 악마 열매 중에서도 가장 사기적인 계열인 동물계 환수종 악마 열매를 먹은 인물입니다. 또한 원피스 세계관 최강의 신체 능력을 지닌 인물이기에 카이도우는 모든 요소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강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이도우는 니카루피를 상대로도 어느정도 선전하는 모습을 보이며 자신의 강함을 입증하였습니다.
십오 위는 세계 최강의 검사 미호크가 선정되었습니다. 미호크는 과거부터 두각을 드러내던 검사였으며 샹크스가 팔을 잃어버린 이후에는 명실상부 세계 제일의 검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미호크는 과거부터 샹크스와 수차례 대결하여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승부를 가르지 못하며 샹크스의 라이벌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작중에서 평타만 사용하여 후지토라의 운석을 잘게 썰어버리거나 거대 빙하를 반토막 내버렸으며 정상결전에서 엄청난 위력의 참격을 날리는 모습을 보이며 세계 최강의 검사의 위엄을 나타낸 적도 많습니다. 또한 칠무해 중 가장 강한 인물이라고 평가받으며 칠무해가 삼 대 세력이라고 불린 이유도 미호크 때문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미호크는 칠무해 중 독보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영구흑도를 제작할 만큼 무장색 패기의 숙련도가 높은 인물이며 매의 눈이라는 별칭을 가진 인물답게 견문색 패기도 매우 잘 다룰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미호크는 검술만큼은 단연코 현시점 최고라고 불리고 있으며 샹크스보다도 우위를 점한다는 언급이 나오며 한 세력의 리더가 아님에도 오직 무력만으로 삼십오억 구천만 베리라는 높은 현상금을 부여받기도 하였습니다. 십사 위에는 사왕 샹크스가 선정되었습니다. 샹크스는 과거 미호크의 라이벌로 불렸으며 현재는 신세계의 황제 사왕이라고 불리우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가 유독 강한 인물로 샹크스는 패왕색 패기를 방출시키는 경지에 올라섰으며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여 견문색 패기를 차단할 수 있는 능력도 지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카이도는 각성을 거듭한 루피를 보며 로저, 흰수염, 록스, 샹크스, 오뎅을 떠올리며 자신과 대등하게 겨룰 수 있는 강자들은 이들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저, 흰수염, 록스는 사왕을 초월하는 강자들이며 오뎅 역시 카이도우 인생 최대의 적이기에 카이도우가 이들과 함께 샹크스를 떠올린 것을 보면 샹크스는 전설적인 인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만한 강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는 엘바프에서 카무사리를 사용하여 키드와 킬러를 원콤 내버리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참고로 이 당시 키드는 컨디션이 정상이었으며 로우와 함께 빅맘을 잡고 삼십억이라는 높은 현상금이 걸렸을 당시입니다. 십삼 위에는 혁명군의 수장 드래곤이 선정되었습니다. 드래곤은 혁명군의 수장이며 세계 최악의 범죄자로 불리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혁명군이라는 조직의 수장이며 혁명군을 창설해낸 인물입니다. 혁명군은 세계정부와 적대한다는 점은 해적과 같지만 해적처럼 민간인을 약탈하지 않으며 오직 세계정부를 타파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현재 밝혀진 혁명군의 궁극적인 목표는 절대권력 세계정부를 지배하는 천룡인들을 타도하여 부패한 절대권력을 끌어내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드래곤은 천룡인과 세계정부에 대항하는 조직을 만들고자 하였고 우선은 자신의 사상을 널리 퍼뜨립니다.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폭동이 일어나게 되었고 이 사건 이후 드래곤은 세계 최악의 범죄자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거프의 아들이자 루피의 아버지이기도 한데 거프와 루피 모두 규격 외의 괴물인 것을 보면 드래곤 또한 정황상 무력이 매우 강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십이 위에는 구시대의 숨겨진 강자 패트릭 레드필드가 선정되었습니다. 패트릭 레드필드는 원피스 언리미티드 월드에 등장하는 오리지널 캐릭터지만 오다 작가님이 검수한 캐릭터이기에 순위에 포함하였으며 독자들 사이에서 자주 언급되는 캐릭터입니다. 특히 레드필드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전성기 시절 로저, 흰수염과도 비견되기에 원피스의 최강자 논쟁에도 끊이지 않고 등장하는 캐릭터입니다. 거프는 레드필드를 시대의 이름을 남기지 못한 인물로 평가하였으나 센고쿠는 레드필드를 전성기 시절 흰수염과 대등한 강자라고 평가하며 레드필드를 고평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레드필드는 이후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라는 매우 사기적인 악마 열매를 먹게 되었고 전성기 시절보다 기량이 더욱 상승하며 일부 독자들은 로저와 흰수염 거프마저 뛰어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의 가장 사기적인 능력은 영생을 살게 해주며 늙지 않는 불로불사의 몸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사실상 전성기 시절에 레드필드를 죽일 수 있는 인물도 이무 정도를 제외하면 존재하지 않기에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를 먹은 레드필드는 천하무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위에는 전 해군 원수 센고쿠가 선정되었습니다. 센고쿠는 동물계 악마 열매, 사람사람 열매 모델 부처를 복용한 인물로 작중에서 처음 공개된 신을 모티브로 한 악마 열매를 먹은 인물입니다. 센고쿠는 악마 열매 능력을 사용하게 되며 피지컬이 평소에 수십 배로 커지게 되며 당시 사왕 최고 간부 이상의 강자였던 티치와 임펠다운 레벨 식스의 강자들에게도 단 한 방만으로 치명타를 줄 정도의 충격파를 형성했습니다. 또한 센고쿠는 전성기 시절 거프와 함께 해군의 투톱으로 불렸으며 해적왕 로저도 센고쿠와 거프만큼은 자신의 적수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렇기에 전성기 시절 센고쿠가 악마 열매 능력을 사용할 땐 정상결전에서 보여준 모습보다 훨씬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센고쿠는 전성기 시절 늘 거프, 흰수염, 로저와 함께 언급되는 시대를 풍미한 강자이기도 하기에 전성기 시절 센고쿠의 강함이 공개되면 평가가 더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 위에는 고대의 마왕 토트무지카가 선정되었습니다. 엘레지아에는 토트무지카라는 금단의 곡이 있으며 노래노래 열매를 먹은 능력자가 토트무지카를 부르게 되며 토트무지카라는 괴물이 실체화됩니다. 그리고 토트무지카는 총 세 번의 진화를 거치며 최종 단계인 능력자를 집어삼킨 이후 더 강해지는 삼 페이지에 돌입하게 되며 그야말로 세계관 최강자의 힘을 보여줍니다. 또한 토트무지카는 포네그리프에서도 경고할 만큼 위험한 능력이기에 원피스의 주인 조이보이조차도 경계할 만한 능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타는 무심코 토트무지카를 부르게 되었고 결국 금단의 괴물이 세상에 풀려났습니다. 그리고 결국 토트무지카는 우타를 집어삼켜버렸고 토트무지카는 세계를 멸망시키려 합니다. 또한 토트무지카는 등장과 동시에 바르톨로메오의 배리어를 부숴버리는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위기를 직감한 샹크스와 빨간머리 해적단, 기어 피프스를 사용한 니카루피와 밀지모자 일단, 카타쿠리, 오븐, 코비, 헤르메폰의 힘을 합쳤고 무려 두 명의 사왕의 협공 끝에 토트무지카를 무찌릅니다. 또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에서 각각 우솝과 야솝이 엄청난 견문색 베기를 이용하여 양세상 모두에서 토트무지카의 약점을 찔렀기에 토트무지카가 격파되었지, 만약 토트무지카의 공략법을 알지 못했다면 루피와 샹크스의 협공조차도 토트무지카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장담할지 못할 만큼 토트무지카는 강력한 보스였습니다. 구 위에는 원피스의 주인공 루피가 선정되었습니다. 루피는 조이보이 이후 팔백 년 이상 만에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각성한 인물이며 악마 열매의 각성을 통하여 외형이 크게 바뀌게 되었으며 능력을 사용할 때 해방의 드럼이 흘러나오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루피는 악마 열매 각성을 통하여 육체의 신축성의 한계가 크게 상승했으며 주변 사물과 생명체마저 고무로 변환시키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루피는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능력을 각성한 이후 단숨에 세계관 최강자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이를 자신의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자신이 진정으로 자유로워진 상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어 피프스라는 이름을 붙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루피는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세계 최강의 생물 카이도우를 너무나도 쉽게 꺾었으며 이제껏 볼 수 없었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루피는 에그헤드 섬에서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여 로브루치를 참교육시켰으며 해군대장 키자루와 리벤지 매치를 하며 고무고무 스타건을 사용하여 키자루를 순식간에 무력화시켰습니다. 또한 루피는 키자루와 새턴을 동시에 상대하며 키자루를 순식간에 retire 시켰으며 오로성 새턴을 날려버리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였습니다. 팔 위에는 로저 이전 최강의 해적 록스 디 지벡이 선정되었습니다. 록스는 로저 이전 최강의 해적단을 이끌던 해적이며 흰수염 시키 빅맘 카이도를 수하로 데리고 있었기에 자세한 전투력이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최소 사왕급의 전투력을 지닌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갓벨리에서는 거프 로저와 겨루었으며 거프에게 치명상을 입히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카이도우는 사왕에 등극하고 세계 최강의 생물이라고 불리게 된 이후 자신과 목숨을 걸고 겨룰 수 있는 강자들을 떠올리며 로저, 흰수염, 록스, 샹크스, 오뎅을 떠올렸기에 록스가 매우 강한 인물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록스가 이끌어가던 록스 해적단은 로저 이전 최강의 해적단으로 불렸던 해적단이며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던 악의 진격이라고 불릴 만큼 강했던 해적단입니다. 또한 록스는 세계의 왕이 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기에 하치노스 섬에서 걸출한 해적들을 스카우트하였고 결국 세계 최강의 해적단을 결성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록스 해적단의 멤버는 록스, 흰수염, 카이도우, 빅맘, 시키, 왕직, 은도끼, 캡틴 존 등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만한 강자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었기에 이 부분 역시 록스의 위엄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칠 위에는 해군 영웅 거프가 선정되었습니다. 거프는 패왕색 패기도 다를 수 없으며 악마 열매를 먹지도 않은 인물이지만 무력만큼은 세계 최강의 사나이라고 불렸던 흰수염, 해적왕이라고 불리며 위대한 항로를 제패한 로저와 비교하여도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 또한 거프는 로저 이전 최강의 해적이라고 불리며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악의 진격 록스 해적단을 괴멸시킨 일 등 공신이며 그 사건 이후 철룡인과 세계정부도 건드리지 못하는 해군본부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거프는 현재까지 밝혀진 전투 스타일을 살펴보며 강력한 무장색 패기와 압도적인 신체 능력을 활용한 무투파로 추정되며 주먹 한방의 힘만큼은 로저와 흰수염보다도 강할 것으로 추정되는 괴물입니다. 또한 맷집도 매우 뛰어날 것으로 추정되기에 그야말로 인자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프는 노쇠한 상태로도 홀로 하치노스 섬에 쳐들어가 아오키지와 호각으로 겨루는 모습을 보였으며 시류에게 기습을 당한 뒤에도 검은 수염 해적단 여럿과 홀로 대적하는 모습을 보이며 그야말로 전설의 해군다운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육 위에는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이 선정되었습니다. 흰수염은 세계 최강의 사나이로 불렸던 인물이며 전성기 시절 로저와 호각으로 겨뤘던 인물입니다. 또한 마음만 먹었더라면 언제든지 해적왕이 될 수 있었으며 어쩌면 로저보다도 먼저 해적왕이 될 수 있었던 인물입니다. 흰수염은 초인계 악마 열매 중 최강의 열매라고 불리우는 흔들흔들 열매를 먹은 지진인간으로 펀치 한 방만으로 섬을 잠재울 만한 무시무시한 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흔들흔들 열매는 방어에도 유용한 열매이며 변수 창출에도 매우 능한 열매이기에 사실상 전투에 활용하기에는 가장 좋은 열매이며 흰수염급의 강자와 만났기에 더욱 시너지를 내는 열매입니다. 흰수염은 소위 말하는 지진펀치를 사용하여 해군본부 최고의 전력 아카이누, 와노쿠니의 신화 코즈키 오뎅을 제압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흰수염은 패기도 매우 뛰어난 인물이기에 로저와의 대결에서 패왕색의 충돌을 선보이며 로저에게 패기로도 전혀 밀리지 않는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흰수염은 거프, 센고쿠, 빅맘, 카이도우, 샹크스 등 대다수의 강자가 입을 모아 인정하는 최강의 사나이이기도 합니다. 오 위에는 해적왕 로저가 선정되었습니다. 로저는 최후의 섬 라프텔에 도달하여 데비보 원피스를 찾아내는 데 성공하였고 위대한 항로를 제패하는 데도 성공하며 해적왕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전성기 시절에는 와노쿠니의 신화 코즈키 오뎅, 역사상 최강의 해적단을 이끌어갔던 록스, 몰락한 영웅 더글라스 블리, 대두목 금사자 시키 등과의 대결에서 승리했으며 해군 영웅 거프, 세계 최강의 사나이 흰수염과도 수차례 겨루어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비능력자의 대명사와 같은 인물이기도 한데요. 카이도우는 루피와의 대결에서 로저를 떠올리며 세상은 잘 만들어져 있다. 로저가 무능력자인 것처럼 능력으로는 세계를 지배할 수 없다. 오직 패기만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 라고 말하며 로저는 악마 열매 능력자는 아니었으나 패기를 이용하여 세계의 정점에 올라섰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로저는 압도적인 패기를 바탕으로 전성기 시절 흰수염과 대등하게 겨루는 모습을 연출하며 자신의 명성이 결코 거짓이 아님을 증명하였습니다. 사 위에는 세계 최대의 권력가 오로성이 선정되었습니다. 오로성은 전세계에서 가장 권력이 높다고 알려진 인물이며 이무를 제외하면 사실상 권력의 중심에 놓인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이무는 세상의 존재 자체가 드러나지 않았으며 전면으로 나서는 일이 거의 없기에 사실상 오로성이 진정한 세계의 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로성들은 천룡인들 중에서도 최고위층이라고 밝혀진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의 이름은 각각 피터성, 세턴성, 워큐리성, 나스주로성, 마스성이며 이들은 각각 과학방위, 농무, 법무, 재무, 환경부서를 담당합니다. 그리고 오로성들은 사보와의 대결에서 단 한 번의 공격만으로 사보에게 치명상을 입히는 모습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로성은 에그헤드 섬에서 활약하였으며 이때 오로성이 평범한 인간이 아니라 괴수로 변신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또한 워큐리의 패왕색 패기가 사왕을 능가하며 오로성 전원이 니카루피의 공격을 무리 없이 막아내고 모든 상처를 회복하는 모습을 연출하며 오로성의 평가가 더욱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삼 위에는 도신 류마가 선정되었습니다. 류마는 과거 팔백 년 전에 살았던 인물이며 본편에 제대로 등장한 적이 없기에 자세한 전투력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류마의 명성과 설정, 작중 위치를 고려한다면 류마는 미호크보다도 강할 가능성이 높은 인물인데요. 류마는 과거 팔백 년 전 세계 최강의 사나이라고 불렸던 인물을 잡아내며 세계 최강의 사나이에 등극했으며 와노쿠니에 나타난 용을 베어버리며 와노쿠니를 구한 영웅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류마는 조로와 평행이론을 이루는 인물로도 추정되고 있으며 조로의 먼 조상으로 밝혀진 인물입니다. 그리고 류마는 현재까지 미호크와 함께 유일하게 영구흑도를 제작한 인물이기에 무장색 패기의 숙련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추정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세계정부는 와노쿠니만을 침략하지 못했고 그 이유가 류마의 존재라고 암시되기도 하였기에 이는 류마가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 위에는 세상에 원피스를 남긴 조이보이가 선정되었습니다. 조이보이는 데뷔보 원피스를 남긴 장본인이며 공백의 역사와 연관이 있는 인물입니다. 또한 전설적인 악마 열매, 동물계 악마 열매, 사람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의 선대 능력자이며 유일하게 니카 열매 각성에 성공한 인물입니다. 또한 세계정부의 최고 권력자이자 천룡인들의 왕 이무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캐릭터입니다. 그렇기에 조이보이는 사실상 로저보다도 더 전설적인 인물이며 최종 루피를 제외하면 해적계에서는 따라올 자가 없으며 현 시점으로선 전설적인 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이보이는 아직까지 전투 장면이나 자세한 설정이 풀리지 않았기에 정확한 전투력을 유추할 수는 없으나 작중 위상과 니카 열매를 최초로 각성한 인물임을 감안하며 로저, 거프, 흰수염보다도 더 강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모모노스케가 류마를 언급하며 조이보이와 류마가 비슷한 수준이라고 말하기도 하였기에 이 부분 역시 조이보이의 강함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일 위에는 세계정부의 왕 이무가 선정되었습니다. 이무는 세계정부의 최고 권력가이자 천룡인들의 왕입니다. 또한 루피의 최종 보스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무는 자신의 휘하에 해군본부, 사이퍼폴, 신의기사단, 세계정부, 가면국 군대, 오로성 등 엄청난 세력을 소유한 인물이기에 단순히 세력으로만 놓고 보더라도 사왕해적단을 상회하는 세력을 지녔습니다. 그렇기에 루피가 이무를 잡기 위해서 루피는 더 성장해야 하며 원피스와 고대병기를 모조리 찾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루피가 이무를 잡는 시점은 해적왕에 등극한 이후로 추정되기에 이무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사보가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자신을 기습 공격하자 곧바로 불을 그대로 삼켜버리며 사보의 공격을 무력화시켜버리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하며 세계정부의 왕다운 강함을 연출하였습니다. 또한 이무는 과거 세계를 창조한 이십 인의 왕 중 한 명으로 밝혀졌으며 네로나 가문의 인물이라는 사실 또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무는 수수수 열매의 능력으로 인하여 불로불사를 누리고 있는 인물로도 추정되고 있습니다.